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삼백육십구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세상으로부터 받는 박해에도 불구하고 견디고 버텨내기 위해 분투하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격려하기 위해 썼습니다. 본문이 속한 십삼 장은 마지막 목회적 권면의 내용입니다. 십삼 장에서 말씀하는 가르침은 무관한 세상, 심지어는 적대적인 세상에서 신앙 공동체로서 살아가는 방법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본문 앞 십이 장에서 인생을 경주로 비유하여 그리스도인의 삶의 이미지를 말씀하고 있다면 십삼 장은 그 인생의 경주 코스에서 그리스도인이 남겨야 할 자욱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 경주 코스에서 남겨야 할 첫 번째 자욱은 일 절에 공동체 안에서의 형제 사랑입니다. 두 번째는 삼 절에 감옥에 갇힌 자들과 학대받는 자들을 돌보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사 절에 부부간의 정절입니다. 네 번째는 오 절에 소유한 것에 만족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충성과 지속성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그리스도인이 남겨야 할 자욱은 타당한 예배, 타당한 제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의 주제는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타당한 예배, 타당한 제사에 대한 권면은 당연한 것입니다. 본문에서 제사는 은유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히브리서는 크게 세 종류의 제사를 말씀하고 있죠. 첫 번째는 언약 아래서 드려진 동물 제사입니다. 둘째는 동물 제사를 폐지하신 그리스도의 제사입니다. 셋째는 내적인 헌신과 순종이 있는 제사입니다. 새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의 제사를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 끊임없이 제사를 드리자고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도 제사를 드리라고 권면하죠. 그러면 어떤 제사를 드려야 할까요? 십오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고 말씀합니다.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는 거죠. 찬송의 제사는 어떤, 어떤 제사를 말하는 것일까요? 구약의 대속죄일의 제사에서 속죄제 제물은 그 피와 고기가 구분되었습니다. 제물의 피는 성소에 드려졌죠. 고기와 가죽은 영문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불살랐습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이 속죄 제물에 비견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시고 또 친히 속죄 제물이 되셔서 친히 피를 흘리시고 몸이 찢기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하늘 성소로 들여갔지만 예수님의 몸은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신 것입니다. 동물 제사를 폐지하신 것이죠. 그리하여 더 이상 구약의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 내용이 본문 앞에 나오는 말씀 내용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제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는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찬송의 제사는 옛 언약의 제사장들에 의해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려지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제사는 더 이상 옛 언약의 제사장들이 드렸던 동물 희생 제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에 의해 온전한 희생 제사가 단번에 드려졌으므로 더 이상 속죄를 위한 동물 희생 제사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드려야 할 제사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송하는 제사입니다. 새 언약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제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그것은 곧 찬송의 제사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들이 오직 찬송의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드리신 희생 제사가 하나님께 온전히 열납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끊이지 않고 하나님께 찬송의 제사를 드리는 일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계속적으로 경험할 때 그것이 가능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할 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는 제사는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찬양으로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그 선함에 대한 응답이며 하나님의 계약을, 하나님과의 그 계약을 진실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하는 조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대속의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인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해야 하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성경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수직적인 것과 수평적인 것에 조화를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죠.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이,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신령한 것과 물질적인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영원한 것과 순간적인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삶의 그 우리의 삶의 그 현장은 모든 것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리스도인은 찬송의 제사뿐만 아니라 사랑의 행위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그 말씀이에요. 선을 행함의 원어의 뜻은 타인에게 관심 보이는 모든 친절한 행위를 뜻합니다. 서로 나눠주기라는 말씀에 해당하는 원어의 뜻은 돈이나 물건뿐만 아니라 타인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모든 관용을 가리킵니다. 타인을 사랑하는 실제적인 행위가 없는 찬송의 제사는 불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랑의 행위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더 메시지 번역본에는 이 십육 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아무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공동의 유익을 위해 일할 때 게으르지 말며 여러분이 가진 것을 다른 이들과 나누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 행위를 특별히 기뻐하십니다. 그것은 부엌과 일터와 길거리에서 이루어지는 다른 종류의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행위가 있어야 한다. 그겁니다. 나만 구원받고 나만 사랑받고 나만 거룩해지는 것, 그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나만 하나님께 찬송하고 예배당에서 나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그게 전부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에 그 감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하며 예수님 안에서 선을 행하고 자신의 것을 나눌 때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거룩한 제사, 거룩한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찬양의 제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사랑의 행위를 동반한 제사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이와 관련한 예배에 관한 아주 중요한 것을 깨우쳐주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마음에서 시작되지 않는 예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에만 머물러 있는 예배도 있을 수 없습니다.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그건 예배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마음에만 머물러 있는 예배가 아니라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응답으로 마음과 입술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뿐만 아니라 행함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 말입니다. 구약의 제사에서 제물의 피는 성소에 드려졌죠. 그 제물의 고기와 가죽은 영문 밖으로 가지고 나와 불, 불살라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살이 찢기시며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을 속죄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그래 모든 인류의 속죄 제사를 단번에 완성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시는 구약의 제사를 이제는 드릴 필요가 없어요. 이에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살이 찢기신 대속적인 죽음으로 제사를 완성하신 주님께 감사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신을 거룩한 제물로 드리신 것처럼 우리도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주님이 제정하신 성찬식에 우리가 참여합니다. 새 언약의 피를 의미하는 잔을 받아 마시고 제물의 몸을 의미하는 떡을 받아 나누면서 구원의 은혜에 참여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전에 들어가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그리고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성전에서 고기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그리스도인은 제사를 완성하신 예수님의 피와 살을 의미하는 포도주와 떡을 성전에서 받아 먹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걸 하는 놀라운 은혜지요. 그러므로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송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피와 살, 즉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나눠주셨듯이 우리는 선을 행함과 나눔의 삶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 같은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자 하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살이 찢기시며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며 우리로 하여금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찬을 통하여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살에 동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 의미를 깨닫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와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뿐만 아니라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나누어주는 그런 사랑의 행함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고 살이 찢기우시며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찬송의 제사를 드리고 선을 행함과 나눔으로 삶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찬송의 제사와 선을 행하고 나눔으로 삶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